갑자기 개그맨이 무슨 정치냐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드라마보다 비현실적이고 개그보다 더 웃긴 현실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두려움과 절박함을 느낍니다. 그간 본 적 없는 정권의 무도함과 비상식에 떠밀려서 우리의 삶이 난파 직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승만입니다. 저는 19살에 MBC 개그맨으로 데뷔해서 40년 넘게 개그를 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하면 시청자들을 웃길까, 어떻게 하면 국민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하고 살았었는데요. 방송과 문화, 예술 분야밖에 몰랐던 제가 늦은 나이에 정치의 길에 들어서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대한민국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로 출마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기 개그맨이 무슨 정치냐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드라마보다 비현실적이고 개그보다 더 웃긴 현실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두려움과 절박함을 느낍니다. 서울의 봄이 사라진 그 시대를 지나면서 함께 살아온 우리 가슴 속에 공허함을 메울 수 있다면 저는 개그맨, 광대 그 무엇이라도 했을 겁니다. 그간 본 적 없는 정권의 무도함과 비상식에 떠밀려서 우리의 삶이 난파 직전입니다. 이제서야 제 목소리를 내는 것이 한편으로는 부끄럽습니다. 저는 그동안 방송국에서 수직적인 위계 문화를 없애려고 애썼고 대학로와 충무로에서는 배우와 스텝의 합리적 소득을 보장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어린이 안전, 국민 안전을 실천해왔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하면 사회는 나아간다고 그런 믿음이 있었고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막다른 길에 섰습니다. 정치를 잘 안다는 사람들은 정치는 생물이라고 말을 하지요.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배신자가 되고 부모와도 나눌 수 없는 것이 권력의 냉혹한 속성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그런 거는 잘 모릅니다. 다만 콩을 다 같이 콩이라고 말하다가 하루아침에 팥이라고 말하면서 삿대질하는 정치인들을 질타합니다. 모호하고 관념만 넘치는 정치적 언어 뒤에 숨어서 국민을 기만하는 그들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저는 정치를 누구보다 잘 아는 것 같습니다. 생활이 곧 정치고 정치가 존재하는 이유는 보통의 시민을 위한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정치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가장 저급한 인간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저급함을 경계하고 합치된 공동체의 바른 생활과 이를 향한 실천이 곧 좋은 정치에 이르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전 세계가 인정하고 우리 스스로 자랑스러워하는 K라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작지만 강한 대한민국에는 반도체도 자동차도 우주 개발도 방위산업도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우리 쓰는 것에 K라고 불리는 대한민국 문화예술이 큰 역할을 했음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방송문화예술인들을 정권의 호강을 위한 병풍 정도로 생각하고 사회적 이슈를 스캔들로 덮는 그런 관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소비되지 않도록 지속적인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물 좀 주실래요? 물. 물 갑자기 쥐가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경제가 어려워서 <clears throat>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문화고 예술이냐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혼을 지키는 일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다음 세대가 꿈꿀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던 코미디나 하지 뭔 정치냐 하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변화는 평범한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저 같은 사람도 목소리를 내야 하는 이 현실을 외면하지 말아주십시오. 용기 내서 함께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한 바가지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폭포처럼 흘러가 봅시다. 감사합니다.